Mnet 킹덤 레전더리 워에서 우승을 거머쥔 그룹 스트레이키즈의 포토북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. 킹덤 레전더리 워의 글로벌 투표를 진행했던 글로벌 케이팝 팬덤 플랫폼 후즈팬은 일 일 오후 두 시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킹덤 레전더리 워 포토북 스트레이키즈 상시 판매 오픈을 알렸다. 지난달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예약 판매를 진행해 글로벌 스테이로부터 큰 호응을 이끌어낸 데 이어 일 일 포토북의 상시 판매가 시작된 것. 또한 포토북에는 Mnet 킹덤 레전더리 워 프로그램 방영 당시 무대 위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발산하던 스트레이 키즈의 모습부터 그 어디에도 공개되지 않은 무대 뒤의 비하인드 컷과 글로벌 팬덤의 호응을 이끌어낸 추억, 킹덤 레전더리 워 체육대회 독점 컷까지 스트레이키즈 멤버들의 다양한 미공개 컷이 담겨 눈길을 끈다. 특히 킹덤 레전더리 워에 출연하면서 놀라운 성장력을 입증한 스트레이키즈의 십 주간 여정을 담은 포토북은 글로벌 팬덤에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. 예약 판매 당시에 글로벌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 상시 판매에서는 이전보다 더 많은 글로벌 판매처에서 포토북을 만날 수 있게 돼 전 세계 팬들의 접근성이 훨씬 높아졌다. 또한 포토북은 한정 수량으로만 판매되어 그 소장 가치가 매우 큰 것으로 알려져 있다. 한편 킹덤 레전더리 워 포토북 스트레이키즈는 각 지마켓 글로벌, 모켓샵, 쇼피, 라자다 등 지정 판매처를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포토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후즈팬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이메일 주소 박지수 기자 사진 후즈팬.